행복하냐? 과거에 소크라테스는 이성을 근거로 해서 끊임없이 자기에게 질문하고 이렇게 해서 지혜를 발견, 그 진리를 발견하면 그 사람이 행복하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여러분 그러면 행복합니까? 공자는 어떻게 말했냐면은 70에 종심소욕 불유구라 했습니다. 내가 마음 내키는 대로 해도 규칙을 어긋나, 규칙에 그렇게 내 법에 어긋나지 아니한다 그런 뜻입니다. 그렇게 마음대로 해도 나는 전체 이치에 따르고 있다 그런 뜻입니다. 그게 이제 그 사람들 말하는 행복의 수준인데, 그 사람들이 그거를 좀 저도 나이 이쯤 나이 되니까 그냥 멋있게 보이려고 그랬는지 모르겠습니다. 왜냐하면 소크라테스는 동성애자거든요. 부인과는 사이가 안 좋았습니다. 동성애를 굉장히 찬양했죠. 그리고 자기 제자와 사랑에 빠지기도 했습니다. 동성 제자와. 이래 말하니까 환상이 깨집니까? 공자도 부인 있고 딸 있고 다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그것만이 다일까에 대해서 좀 생각해 봐야 됩니다. 그 사람 책에 기술한 것이 다인가? 내가 볼 때 인간적인 행복은 어디서 나오는가? 여기서 출발하게 됩니다. 그 다가 아닐 것이다 해서 출발하게 되죠. 인간적인 행복은 인간의 관계에서 나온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인간의 관계는 맨 처음에 태어나면은 부모님을 만나게 되죠. 부모님과 관계가 좋아야 행복합니다. 첫째. 그 다음에 형제간, 요새 한 명밖에 안 되면은 형제간이 없겠다, 그죠? 그러니까 동료, 친구들. 그 나이 들어서 결혼하면은 이제 배우자 생겼죠. 남편, 부인. 그 다음에 또 일정 시간 지나서 자식이 생기겠죠. 이들과의 관계에서 행복이 나온다 이렇게 봅니다. 가장 오래 지속되는 관계는 누구냐면 배우자입니다. 다시 말해서 남편과 관계가 좋아야 되고 부인과 관계가 원만해야 행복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행복을 찾기가 매우 어렵다 하는 것이 여러 가지 살아본 결과 교수의 생각입니다. 아까 집사람과 인터뷰 중에서 보니까 다른 길 더 잡다가 다시 태어나면 조금 충격을 받았습니다만 이해는 했습니다. 나처럼 재미없는 까칠한 또 이런 사람 만나가 원래로 한 40년 되죠. 고생 많이 했습니다. 내가 또 부인 말하면은 그 팔구이라던데 어쨌든 그런 마음이 드는 건 사실입니다.
어쨌든 가장 오래 언제나 내 편인 남편과 부인을 잘 만나야 됩니다. 혹시 여러분들이 비혼주의 있으면은 다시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진정한 행복을 얻고 싶으시면은 결혼을 하셔야 됩니다. 멋있는, 너무 환상에 빠지지 말고, 그런데 좀 현실적으로 생각하면서 그런 사람과 결혼을 하셔야 됩니다. 그러면서 이제 이루어 나가는 것이죠. 어디서? 소소한 일상에서, 소소한 일상에서 끊임없이 대화하고 상의하고 서로 걱정하고 소소한 데서 행복이 나옵니다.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걸 잘 못했던 것 같아요. 내 같은 경우 가장 후회되는 점이 결혼 생활에서 그것입니다. 아마 그런 것들이 조금 집사람 눈에도 안 좋게 보이지 않았겠냐 생각합니다. 행복을 한마디로 요약해라 하면은 together and communication. 함께, 함께 큰 기든 작은 기든 함께 해야 됩니다. 걱정도 함께하고 기쁨도 함께 나누고 이래야 그 사람과 긴밀합니다. 소소한 거 괜찮습니다. 여러분도 이제 결혼한 상황은 아니긴 부모님께 자주 안부를 전하고 소소한 것도 자꾸 보고하고 이렇게 하세요. 함께 함께 가야 됩니다. 안 그러면 행복할 수가 없죠. 그러면서 이제 커뮤니케이션 자꾸 해야 됩니다. 소통해야 됩니다. 소통 안 하면은 거기서 오해가 싹 들 수 있죠. 그 부모 자식 간에도 그렇습니다. 저는 아버지하고는 사이가 별로 안 좋았습니다. 지금 생각하니까, 돌아가시니까 굉장히 후회되는 게 많습니다. 좀 더 소통을 했어야 되지 않느냐 이런 생각이 듭니다. 함께 하지도 못했고 소통하지도 못했습니다. 나이 들어서 때늦은 후회를 하게 되죠. 그래서 죽기 전에 해서 다행 아닙니까? 지금 근데 돌아가시고 아버지는 돌아가셨으니까 그건 좀 후회됩니다. 집사람은 아직 살아있으니 앞으로 잘 생각해 봐야 되겠죠. 함께 소통한다. 굉장히 중요한 것입니다. 여러분들 무엇보다도 중요한, 그러니까 여러분 생각에는 행복하면 없어 즐겁고 막 이래야 될 거죠. 사람 계속 그러면 미쳐봅니다. 알겠죠? 그건 순간적으로 지나갑니다. 막 괴롭고 막 자살할 것 같죠. 막 이거 하면 죽을 거고. 그거 지나갑니다. 알겠죠? 다 지나갑니다. 살아있으면 지나갑니다. 죽으면 끝이지만 무조건 일단은 행복하려면 살아야 됩니다. 알겠죠? 무조건 살아야 됩니다. 그래서 이제 그거 생각해 봐야 됩니다. 행복. 그리고 여러분 이 복 문제 나왔으니까 복에 대해서 좀 이야기하겠습니다. 그럼 새해 인사가 뭡니까?
예. 전부 복 많이 받으라 합니다. 그죠? 만나는 사람 받으라 하고 나도 받으라 하고 니도 받으라 하고 이래 되잖아요. 예, 복 중요합니다. 아마 사람들은 내 뜻대로 마음대로 안 되는 게 있다는 걸 알기 때문이겠죠. 복을 많이 받으라 한다. 근데 가만히 생각해보면은 복은 받기보다는 짓는 것입니다. 내가 어떻게 먼저 하는 것입니다. 상대에게 친절한 말을 해주고 상대에게 베풀고 이래야 복이 들어옵니다. 즉 복이 들어온다는 것은 그냥 주어지는 거, 하늘에 막 떨어지는 거 아닙니다. 이 복이란 것은 하늘이 주관한다 그것보다는 여러분 생각에는 막 급할 때 하느님 막 일하잖아요. 아, 예, 그것도 뭐 일리가 있습니다. 그러나 내가 볼 때 인간에게서 옵니다. 인간이 다 등을 돌리면 복 없습니다. 인간이 등을 안 돌리면 복이 있는 거죠. 아까 학생들이 뭐 진심에서 얘기 모르지만 여러 가지 얘기할 때, 아, 나는 복이 많구나 이렇게 생각했습니다. 착각일 수 있겠죠. 어쨌든 복이라는 것은 본인이 짓는 것이다. 그 복이 없는 사람 뭐냐 그러면 본인이 안 지고 열심히 했는데, 근데 가만히 관찰해 보면은 복이 없는 사람은 스스로 복을 찹니다. 아, 냉정한 얼굴, 성난 얼굴, 또 말 한마디를 까칠하게 한다거나 지복을 지가 차는 것이죠. 내가 실례를 들어보면 어떤 며느리가 시어머니에게 선물했죠. 그 겨울에 그 세타락 하나 위에 털옷 있잖아요. 그걸 선물했던데 어떤 시어머니는 한번 턱 보고는 턱 던지면서 뭐 이런 걸 샀나 하는 표정을 짓고 또 다른 애에게 주어버렸단 말입니다. 어떤 시어머니는 아, 받고는 애야, 네가 내 마음 어떻게 알았냐? 이거 좋아하는 어떻게 알았냐? 참 고맙다. 내 잘 입을게. 이렇게 했다. 누가 복 받을 것 같아요? 아, 알아서 생각하세요. 속으로 생각하면 됩니다. 그러니까 복이란 것은 본인이 하기에 따라 달린 것이지. 그래, 엄밀히 따지면 굳이 하늘을 개입시킨다면 본인 하기에 따라서 하느님이 준다. 그렇게 생각하면 되겠네, 또. 예? 그렇게 생각할 수 있겠다. 그죠? 어떻게 구성하든 본인 하기에 따라서 복은 온다. 인간의 관계에서 복이, 자기 복을 증폭을 시킬 수 있고 자기 복을 축소하고 던져버릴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하면 됩니다. 여러분 간단하죠?
네.
에너지 키우는 방법 간단하죠?
네.
다 같이 이제 성공을 하고 또 이렇게 또 각자가 자기 복을 자기가 마음껏 짓기 바랍니다. 오늘 자, 강의를 길게 해버리면은 이미 길게 했습니까? 해버리면 별 인기 없을 것 같아요. 이 정도에서 마무리를 짓고자 하는데 혹시 질문이 있으면 하세요.